알게 모르게 이제 뒤에서 이제 불이웃돕기나 거짓말을 해버려가지고.
아니, 너무 거짓 방송 아니에요? 이렇게
뭐로?
그래, 한번 먹자. 여기 서울인데.
소고기 사주십시오.
소고기. <laughs>
앞으로도 맛있는 거 많이 사주십시오, 선배님.
그래, 너도 한번 좀 사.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한솔 로지스틱스 신탄진 씨와에서 근무 중인 강태원 선임이라고 합니다.
저는 한솔 피엔에스 근무하고 있는 최현희 선임이라고 합니다.
저는 현재 신탄진 씨와에서 쓰리피엘, 이제 티피엘 배차 운영 중이고요. 각 기업들의 이제 컨테이너 운송 배차를 진행하고 있고요.
어, 한솔 피엔에스는 이제 지류를 많이 필요하신 고객분들께 지류 유통 공급을 해주는 회사이고요. 어, 코스메틱이나 이제 건강기능식품 이런 패키지에 집중되어 있는 종이를 공급해주고 있는 팀에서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인터뷰가 있다고 해서 이제 대전 신탄진에서부터 이제 먼 길로 왔는데 제가 지금 뭘 하고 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어, 지금 굉장히 낯설고 떨립니다. <laughs>
선임님 보고 싶어하는 사람이 있어서 지금 저희가 모셨는데요.
아, 여기로요?
어? <laughs> 어, 오늘 오시나요? 아.
그럼 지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선배님, 안녕하십니까?
어, 너 뭐야? 어떻게 왔어?
어? 뭐, 너, 너가 왜 여기 왔어? <laughs> 대표님 오시기로 했는데 오늘?
아, 일단 앉아서 얘기하시죠.
제가 회사 생활하는 동안 모범이 되시고 저를 많이 도와주시고 한 사례를 제가 그대로 담아서.
아, 너가 나를 제보를 했어.
네, 맞습니다. 그래서 선배님이 술도 많이 사주시고 저 챙겨주시는 거 잘 녹여서 담았는데 이렇게 딱 당선이 됐습니다.
고맙다. 어. 그럼 내용에 술 얘기밖에 없었어?
그거 반, 회사 생활 도와주시는 거 반, 이렇게.
좋게 봐준 거네, 나를.
그렇죠.
아니다, 고맙다. <laughs>
대표님이 오는 거는 이제 일부러 그렇게 얘기했고, 저희 피엔에스에서 이제 존중 실천자로 제가 추천을 했습니다.
네. 네. 저를?
네.
민욱선임이 저를요? 아니, 어제도 이렇게 같이 술 한잔 했는데 술 한잔 하면서도 아, 대표님 오시면은 아, 같이 어떠, 어떤 말씀 드리고 우리 이렇게 얘기해야 되지라는 막 이렇게 장난치고 그랬었는데 이렇게 말도 없이 이렇게 하는 거는 좀 배신감이 좀 느껴지네요.
사실 이제 얘기를 하려다가 차마 얘기는 못했어요.
네. 아,
네.
선배님, 제가 사실 준비를 하나 해온 게 있습니다.
응? 뭐?
감사의 마음을 담은 편지입니다.
편지?
네.
네, 제가 편지를 하나 써왔어요.
어.
네, 보면 안 되고.
고민을 많이 하고 써온 거라서 한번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 알겠어.
안 부끄러워도.
한번 들어볼게.
선배님 안녕하십니까.
응?
저 신탄진의 김지웅 선임입니다. 입사한 지도 어 이제 구 개월에서 십 개월 차가 되어가고 있는데 회사 생활을 시작하면서 저는 되게 부족한 점도 많고 배울 점도 정말 많은 시기였다고 생각합니다.
어. 응?
이번 연도 팔, 구월 때 센터 내에 이제 업무 분장으로 이제 새로운 업무, 그다음 환경 이런 것들로 인해서 제가 어려움이 되게 많았는데 선배님이 이제 실질적으로 거의 본인 일처럼 많이 챙겨주시고 업무적으로 제가 힘들 때나 이제 멘탈이 나갔을 때도 붙잡아 주시고 처리를 많이 해주시는 게 너무 감사했습니다.
응.
저도 이제 선배님처럼 멋진 선배가 되어야겠다고 항상 다짐하고 있습니다. 항상 감사드립니다.
최원희 선임님 안녕하세요. 저는 동기가 없이 저희 팀 막내를 맡고 있어요. 최원희 선임은 비록 타 팀이며 또 경력직으로 들어왔지만 어, 저희 피엔에스 내 사원 선임급 간담회에서 먼저 다가와 주면서 편하게 대해준 것에 감사합니다. 그 이후로 좀 더 가까워지며 타 팀과의 협업 시 어, 시너지 효과가 있다는 것 또한 배웠어요. 어, 제가 특수지에 관해 미숙한 부분에 대해서 세세하게 설명해 준 덕분에 제가 담당하는 거래처에 빠른 피드백을 줄 수 있었어요. 앞으로도 이렇게 많은 추억과 에피소드 만들면서 함께 피엔에스 생활 화이팅 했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 선생님.
뭐 편지를 이제 누가 써줘도 이제 바로 앞에서 읽어주는 그런 기회는 흔치 않은데, 그게 또 이제 직장 후배고 하니까 조금 더 낯간지러웠지만 어쨌든 지웅이의 속마음을 조금 알 수 있어가지고 조금 뜻깊었다고 생각합니다. 나 남자한테 처음 편지 받아봐. 여자한테.
살면서 앞으로도 남자한테는 처음일 겁니다. 나쁘끄러우면서도 되게 진심을 담아서 써서 처음 느껴보는 감정이었는데 좋았다고 생각합니다.
어, 남자한테 편지 받아본 지가 군대 이제 인터넷 편지 이후로 처음인데 그 많은 사람들 와중에도 저를 선택해 주신 민우 선임한테 너무 감사하고
이거는 꼭 간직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절대
어디 버리지 마시고 액자로 해서 예, 그 문 앞에다 딱 걸어놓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제가 액자로 해서 꼭 보관 딱 걸어 놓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이거 액자 꼭 해서 제 방문에 일단 먼저 걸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아직 여자친구한테도 읽은 편지가 없어요. 처음이 어렵지 이제 두세 번은 좀 쉬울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예, 다음에도 이런 기회가 있다면 뭐 최원희 선임뿐만 아니라 저희 피엔에스 제 선배들 모두에게 다 한 번씩 읽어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회사에서 어떤 후배인 것 같습니까?
음, 음. 어, 싹싹하고 또 잘생겼고 같은 부산 사람이고 하나 가르쳐주면은 뭐 두세 개 바로 음, 파악하고 잘 하더라고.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그냥 좀 더 재밌게 좀 더 편안하게 대해주려고 그렇게 노력했던 것 같습니다. 그 제 사수분도 그랬고 지금 현재 제 위에 선배분들도 다 똑같이 저보다 더 열심히 더 존중해 주셔가지고요. 그대로 배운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희 회사 문화가 되게 좋아요. 네.
이 수입지, 뭐 국내지 다 해봤으니까 이제 그것들을 좀 살려서 관리하는 대표님까지 한번 하는 게 제 목표입니다.
어, 저희 인수형제 일 팀 김규훈 팀장님을 보면서 저런 팀장님이 되고 싶다라는 생각을 정말 많이 하고 있어요.
어, 제가 십 년 후 저는 이제 대표고 민호선님은 팀장이신데 좀 더 이렇게 깐깐하게 팀장직을 제가 관리할 예정인데 어떻게 괜찮으실런지.
네. 솔직히 말하면 뭐 지금과 다를 바 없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laughs> 어, 저를 좀 굉장히 좀 타이트하게 관리하시는 듯한 모습이, <laughs> 근데 그런 모습들이 저희를 이렇게 좀 끈끈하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끈끈하게 만들지 않았나. 음,
그때도 똑같이 이렇게 끈끈했으면 좋겠습니다.
아, 예.
중국, 인도, 말레이시아, 뭐 베트남, 미국, 뭐 유럽, 미주도 있고 그중에 한 법인을 맡아서 조금 뭔가 이끌어보고 싶은 대전.
저는 대전 안에서 할 수 있는 최고의 위치를 저는 가져보고 싶습니다.
그치? 센터장님 되면 잘할 것 같아. 우리 센터장 좋지?
아유, 너무 훌륭하시고 멋진 분이시죠. <laughs> 항상 존경하시는 분입니다.
나도. 씨와이 화이팅!
씨아이 화이팅!
씨와이 화이팅!
씨아이 화이팅! 일반적으로 보기 힘든 진짜 다양한 현장 경험도 눈으로 확인할 수도 있고 제 전공과 어울리는 그런 아주 다양한 직무도 경험해 볼 수 있어서 되게 만족스럽게 많이 배운다는 생각으로 아직도 마음에 임하고 있습니다. 선배님은 올해 어떠셨습니까?
생각했던 목표를 이제 회사 내에서 좀 많이 얻을 수 있었고 내년에는 새로 아직 목표를 정한 건 없는데 순탄하게 진행되지 않을까? 열심히 하자. 화이팅!
화이팅입니다.
네, 저희 칭찬 릴레이에서 많이 칭찬을 받았다는 거에 대해서 좀 뿌듯한 한 해가 되지 않았나 싶은데, 원희선님은 좀
음, 앞자리가 바뀌는 만큼 이제 민호선님처럼 저도 회사 생활 열심히 하면서 더 높은 자리까지 같이 함께 승승장구할 수 있기를 올해를 마치고 내년을 한번 열심히 준비해 보겠습니다.
그 기념으로 짠 한번 하실까요?
<laughs>